야, 그냥 소품으로 기증하자.
원래 배터리를 교체하기로 했던 현진.
아, 근데 연우 선배 수상하긴 해. 그 새벽에 스튜디오에 올 일 있나?
너도 원래 배터리 갈러 와야 하긴 했어.
근데 여...
한 대를 건넸다.
박수인이야. 이거 너 거 맞지? 도대체 학교에 이딴 걸 왜 들고 다니는 거야? 하여튼 너가 조연출하면서 김윤솔 욕한 게 몇 번인데 쟤 망하게 하려고 너가 훔친 거 아니야?
그렇게 따지면 조정민이지. 지난번에 정민이가 윤솔이 촬영 때 뺑이 쳤는데 김윤솔이 정민이 촬영 때 도망갔다며.
아,
그렇게 따지면 우리 중에 조정민이 제일 악감정 품었을걸?
스튜디오에는 왜 와야 했어요?
이거 진짜 다 말해야 해? 윤솔아, 카메라 좀 꺼줘봐.
일단 말해봐. 내가 나중에 자를게. 근데 이제 우린 심증만 있는 거 아니야? 집 좀 가자 이제.
아 그래. 야, 사실 너가 범인 아니야? 야, 자작극이지 이거.
맞네. 너 이번에 전국 망해서 흑백 잘 찍어야 된다 그랬잖아.
어? 어?
너 그거 왜 훔쳐갔어?
야, 아무도 안 훔쳐갈 것 같은데 네 고집 들어주다 내가 과로사 할 것 같아서 훔쳤어. 아, 그냥 내가 범인인 걸로 해. 그리고 이제 그만 찍자. 아, 그냥 그대로 과제 제출해. 아, 이제 나 배터리도 안 갈아도 되는 거지.
그럼 딜도 그거 어디다 뒀어?
그거? 그냥 쓰레기통에다 버렸는데.